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요즘 자주 들리는 이야기죠. 인구가 줄면 부동산은 끝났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 이런 주장이 꽤 설득력 있어 보이지만요, 과연 사실일까요? 역사적인 사례와 또 여러 나라의 데이터를 통해서 이 주장이 왜 잘못된 논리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역사적 사건 하나를 들어보겠는데요. 십사 세기 중반이었죠. 유럽을 휩쓴 흑사병이 정말 끔찍한 사건이었었습니다. 당시에 유럽 인구의 최소 삼분의 일, 많게는 절반 이상이 사망했는데요. 지금은 꽤나 유명한 곳이죠. 관광지로 소문난 곳인데 피렌체와 또 베네치아 같은 곳에서는 무려 주민의 팔십 퍼센트가 사망하기도 했습니다. 영국만 해도 그 당시 인구가 약 칠백만 명에서 이백만 명 수준으로 줄어들 정도였는데요. 이렇게 유럽에서는 인구가 줄어들면서 경제 전반에 큰 충격이었고요. 또 부동산 시장에도 초기에는 침체를 겪었습니다. 농경지는 방치되었고요. 또 많은 농촌 마을이 폐허가 됐죠. 따라서 토지와 주택 임대료는 폭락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땅을 가진 많은 지주들은 또 인력이 부족하죠. 따라서 소작농을 구하지 못해서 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상황은 크게 달라지기 시작했는데요. 노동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임금이 급격히 상승한 거죠. 이렇게 돼서 살아남은 사람들의 소득이 또 증가하면서 오히려 소비가 크게 늘어났습니다. 아, 따라서 부동산에 대한 투자 수요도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된 건데요. 흑사병 이후에 영국의 일 인당 지디피는 거의 이전보다도 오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고요. 농업 노동자의 임금도 두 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아, 이런 소득 증가와 임금 상승은 또 다시 소비 촉진으로 이어진 거고요. 아, 따라서 부동산 시장에도 큰 영향을 줬습니다. 처음에 부동산 가치가 하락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가격이 오히려 회복이 됐고요. 또 일부 지역에서는 흑사병 이전 더 높은 수준으로 올라가는 현상이 벌어진 겁니다. 결국 흑사병 이후에 유럽에서 벌어진 일을 정리해드리면 인구가 감소했고요. 초기 부동산 가치는 하락했지만 다시 인력 부족으로 인해서 임금 상승과 소비 증가, 그리고 부동산 가격이 회복이라는 이런 흐름이었습니다. 어, 이러한 과거 사례를 통해서 인구 감소가 반드시 부동산 가격 하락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현대에 들어서도 십사 세기 과거 유럽의 상황과 마찬가지일까요? 과연? 어, 현대에 들어 몇몇 국가들의 사례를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일본은 생산 가능 인구 비중 감소와 함께 주택가격 하락이 맞물린 아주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어, 일본의 생산 가능 인구 비중이 천구백구십이 년도 최고치를 기록한 후에 하락세로 돌아섰고요. 또 같은 기간 동안에 주택가격 지수는 역시 생산 가능 인구가 가장 많았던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정점을 찍은 뒤에 인구 감소와 함께 지속적으로 하락했습니다.
아, 특히 지방의 베드타운에서는 집값이 삼십 퍼센트에서 무려 팔십 퍼센트까지 폭락하면서 빈집 문제가 아주 심각해졌는데요. 아, 그런데 현대 독일의 상황은 일본과는 다른 상황을 보여줬어요. 아, 독일도 생산 가능 인구 비중이 감소하고 또 총 인구가 줄어들었지만 주택 가격은 오히려 상승세를 유지했는데요. 이는 독일의 어떤 경제 안정성 그리고 도시 중심지에 대한 수요 증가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국도 역시 흥미로운 사례인데요. 미국은 이민자들이 유입하면서 또 생산 가능 인구 감소로 어느 정도 상쇄를 했습니다. 이민자들의 높은 출산율 그리고 경제활동 참여 덕분에 주택 수요가 아주 유지된 그런 사례죠. 물론 이천칠 년도 이후에 한때 경제적인 금융위기로 인해서 주택가격 하락이 일시적으로 발생했었지만 이것은 인구 구조보다는요, 금융시장 문제와 더 깊은 연관성이 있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지역별로 인구 감소의 영향이 다르게 나타났다는 것인데요. 지방에서는 인구 감소로 인해서 주변의 생활 인프라가 또 축소가 되고요. 생활 환경 또한 이전보다도 나빠지면서 도시로 사람들이 이사를 해서 살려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이런 현상이 벌어진 것이죠. 즉 인구 유출이 심화된 겁니다. 이렇게 지방이나 시골에 살던 인구가요, 도심으로 자꾸 이동하게 되면은 오히려 도심 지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점점 더 크게 도시화가 되는 것이고요. 또 도, 도심의 경제 집중이 촉진되게 되죠. 이렇게 되면 도심지의 주택에 대한 수요가 크게 늘어나고요. 또 장기적으로 보면 도심 지역에서의 부동산 가격은 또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앞에서 이미 말씀해드렸지만 역사적으로도 흑사병 이후에 농촌에서 도시로 이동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도시화가 또 가속화되었는데요. 이렇게 노동력과 자본이 집중된 도시는 경제 중심지로 변모했고요. 런던이나 피렌체 같은 도시들은 다시 또 부흥기를 맞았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도 같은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방 인구가 감소로 인해서 농촌과 소도시의 생활 환경이 자꾸 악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반면에 도심에는 일거리 등의 어떤 경제적인 기회가 많고요. 또 생활 편의가 좋기 때문에 사람들이 도심으로의 인구 집중을 더욱 가속화시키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지방 지역의 청년층이 유출되고요. 또 고령화가 심각하게 진행되면서 지방 지역에 있어서의 어떤 산업 구조가 굉장히 취약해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또 이럼으로써 일자리가 부족해지는 거죠. 따라서 경제적, 사회적인 활력이 크게 저하되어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면 우리나라에서도 생산 가능 인구가요, 이천십육 년부터 그 정점으로 해서 그 이후부터는 또 크게 줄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반면에 육십오 세 인구 비중은요, 점점 크게 늘고 있고요. 그런데 이러한 생산 가능 인구의 감소에도 불구하고 이천십육 년도 이후부터는요, 수도권의 아파트 가격은 오히려 떨어지기는커녕 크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잠시 후에 다시 제가 상세하게 설명드리겠는데요. 물론 또 일부 지방에서는 지자체에서 일자리 창출 그리고 주거 지원을 통해서 청년층의 정착을 유도하는 그런 정책들을 펴고는 있습니다. 과연 이것이 얼마나 성공할지는 두고 봐야겠지만요. 호미로 가래를 막는다라는 그런 속담처럼 저는 개인적으로 회의적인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절반이 서울 수도권에 몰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참고로 이천이십사 년 기준입니다. 서울시, 인천광역시 그리고 경기도를 포함한 수도권 지역에 거주하는 인구는 약 이천육백만 명으로요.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약 오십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토지 면적의 약 십이 퍼센트에 불과한 수도권 지역의 절반 이상의 국민이 집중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고령화, 저출산 현상으로 인해서 이러한 수도권의 집중 현상은 앞으로도 계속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꼭 간과해서는 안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요. 부동산 시장은 단순히 인구의 변화만으로 설명할 수 없다는 점이죠. 국민소득 같은 경제적인 요인이 부동산 시장에 더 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대한민국의 경우에 일 인당 국민소득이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오천 달러에 불과했었죠. 이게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일만 달러를 돌파했고요. 어, 십이 년 만인 이천육 년도에는 이만 달러, 그리고 다시 십일 년 만인 이천십칠 년에는 무려 삼만 달러를 거치면서 부동산 가격도 국민소득에 비례해서 상승해 왔습니다. 일본의 사례는 좀 다른데요. 일본은 국민소득과 부동산 시장의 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일본의 부동산이 잃어버린 삼십 년이라고 부를 만큼 도심을 제외한 수도권 주변의 위성도시에서 아파트 등의 부동산 가격은 지금도 급락 수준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곳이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 동경에서 불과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신도시들이 많은데요. 그들 중에 인구 백만 명의 인구를 가진 사이타마시의 경우엔 전체 주택의 사분의 일이 현재 공실인 그런 상태죠. 주택 네 채 중에 한 채가 비어 있다는 얘기인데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천구백육십 년대 일본이 경제 정성기 때 지어진 아파트라서요. 이미 너무 건축된 지 오래된 것이죠. 무려 육십 년이 지났기 때문에 낡고 오래된 그런 노후 아파트라는 점이고요. 아, 둘째는 고령화 저출산으로 인해서 이런 노후 아파트를 매입해서 살아줄 그런 젊은 인구가 부족한 것이 두 번째 이유가 됩니다. 이러다 보니까 사이타마시에 있는 한 아파트는요, 사십 년 전 원화로 일억 이천만 원 주고 산 아파트가 지금은 얼마 하는지 아십니까? 사백삼십만 원, 즉 우리 원화로 보면 사천삼백만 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마저도 거래가 거의 끊겨 있습니다. 동경 근처에 있는 또 다른 위성도시죠. 지바현이라고 굉장히 큰 위성도시인데요. 여기도 역시 열네 평짜리 아파트가 천구백구십 년에는 이억 육천만 원에 주고 샀지만요. 지금은 백만 엔, 즉 원화로는요, 천만 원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런 아파트들은 가지고 있으면 있을수록 손해라는 그런 암울한 상황인 것이 바로 일본의 위성도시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일본의 수도권의 아파트 가격이 힘을 못 쓰고 있는 것은 이제 소득 수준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요. 일본의 삼십 년 전에 대졸 신입사원의 급여를 보면 정말 놀라운데요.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월 이십만 엔 정도였었습니다. 그런데 삼십 년 후인 이천이십사 년에 와서도요, 같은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직장인 급여가 삼십 년 동안에 변동이 없다는 것을 보면은 일본의 부동산 가격이 지난 삼십 년 동안 왜 오르지 않았는지 그 해답을 여러분들이 금방 눈치챌 수가 있죠. 따라서 인구 감소는 부동산 폭락으로 이어진다, 뭐 이런 단순한 논리는 성립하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역사적 사례 그리고 현대경제의 데이터를 종합적으로 분석해보면 부동산 시장은 지역마다의 어떤 인구의 변화, 그리고 국민소득이라는 요인이 실질적으로 부동산 가격에 큰 영향을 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현재 지방소멸이라는 거와 또 도심의 집중이라고 하는 이중적인 현상을 겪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도심 지역의 주택 수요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증가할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국민소득의 증가와 또 경제 구조의 변화, 이런 것들이 장기적으로 대한민국의 부동산 시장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인데요. 결국 인구 감소라는 그런 단일한 변수로만 미래 부동산 시장을 예측하기보다는 국민소득이라고 하는 여러 가지 요인들을 복합적인 것들을 고려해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분석을 해야 옳은 듯 싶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